가슴 운동을 하는데 가슴에는 힘이 안 들어오고 팔에만 힘이 들어오신다고요? 안녕하세요. 근육둥이TV 정의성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의 가장 기본인 팔굽혀펴기, 푸쉬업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팔굽혀펴기는 가장 기본적인 동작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많은 분들이 하시는 동작인데요. 그만큼 정확한 자세로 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팔굽혀펴기를 할 때 주의사항과 그리고 손의 넓이, 그리고 손의 위치에 따라서 가슴 근육의 어떤 부위들이 더 많이 쓰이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마스터하시면 윗가슴, 아랫가슴, 그리고 가슴의 바깥쪽, 안쪽까지 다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자, 팔굽혀펴기를 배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날개뼈의 움직임이에요. 저한테 배우러 오시는 분들 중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게 본인은 가슴 운동을 해도 가슴에 자극이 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의 날개뼈의 움직임을 보면 날개뼈는 모아서 고정이 돼 있고 팔만 움직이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의 가슴 근육은 이 앞쪽에 붙어서 팔에 연결이 돼 있는데요. 이게 잘 쓰이려면 팔을 움직일 때 날개뼈가 같이 벌어졌다가 모여졌다가를 반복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팔을 굽힐 때는 날개뼈가 뒤로 모였다가 팔을 필 때는 자연스럽게 날개뼈가 벌어져 줘야 돼요. 그래서 제 윗등처럼 약간 둥그렇게 돼야 돼요. 우리의 척추가 S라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등 부분은 살짝 볼록 튀어나와야 돼요. 근데 그 부분이 평평하거나 날개뼈를 모인 채로 팔을 피시는 분들은 가슴에 힘이 들어오지 않아요. 지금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날개뼈를 모은 채로 팔을 펴보세요. 최대한 밀어보세요. 가슴에 힘이 들어오나. 근데 여기서 날개뼈까지 써서 앞으로 쭉 밀어내보세요. 그러면 가슴 근육이 훨씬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듯 우리가 팔굽혀펴기를 할 때는 날개뼈가 팔을 굽힐 때는 모였다가 팔을 밀어줄 때는 자연스럽게 날개뼈가 벌어져 주셔야 됩니다. 대신 이때 주의사항은 날개뼈를 밀어냈을 때는 저처럼 위에 등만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척추를 뒤로 내밀게 돼요. 이건 아닙니다. 허리를 펴고 아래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위에만 튀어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잘 안 되는 분들은 저처럼 허리를 펴고 팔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 모았다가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 모았다가 이 연습을 먼저 하고 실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다음은 팔의 넓이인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린 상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내가 가슴 안쪽을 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팔을 조금 좁혀서 하시게 되면 가슴 안쪽에 더 자극이 오고요. 반대로 팔을 조금 더 넓게 할수록 가슴의 바깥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슴 모양에 따라서 가슴 안쪽이 빈 사람들은 안쪽을 조금 더 공략하고 바깥쪽이 없는 분들은 바깥쪽을 조금 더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푸쉬업은 중앙 가슴, 가슴에 전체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팔을 위로 올리고 내릴 때는 아래로 내리는 동작은 윗가슴이 더 많이 쓰입니다. 이런 경우는 상체가 더 낮고 하체가 더 높은 상태에서 하시게 되면 윗가슴이 더 되세요. 이번에는 반대로 하체가 낮고 상체가 높은 상태에서 하는 푸쉬업은 아래쪽 가슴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가슴 모양을 보시고 윗가슴이 부족한지 아니면 아랫가슴이 부족한지, 그리고 나는 가슴 라인을 갖고 싶다, 이런 분들은 아랫가슴을 타겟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슴의 바깥쪽이든 안쪽이든 윗가슴이든 아랫가슴의 라인이든 일단 가슴의 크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가능한 일이에요. 가슴이 아무것도 없이 밋밋한데 거기에서 라인이 생기고 윗가슴이 나오고 그게 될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동을 좀 해서 가슴이 있는 분들이 아니면 기본적인 푸쉬업, 벤치프레스나 덤벨 프레스를 하시더라도 플랫 벤치에서 먼저 연습을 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발달이 되면 그 다음에 인클라인을 하시던지 decline을 하시던지 그렇게 타겟을 정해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든 가장 기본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할 텐데 이렇게 푸쉬업 바가 있으신 분들은 푸쉬업 바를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맨손으로 하는 것보다 푸쉬업 바를 이용하면 좋은 점은 일단 손목에 부담이 덜하고요. 그리고 더 많이 내려갈 수 있어서 가슴을 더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손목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푸쉬업 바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푸쉬업 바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받침이 두 개가 사각형으로, 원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 사각형으로 된 거를 추천합니다. 그게 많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다음은 손의 모양인데요. 우리가 폈을 때는 어깨와 팔이 수평이 돼야 됩니다. 푸쉬업을 할 때는 수직이겠죠. 그리고 늘릴 때는 그대로 오시는 게 아니라 내 젖꼭지 옆으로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는 거죠. 그리고 밀 때는 다시 수평으로. 그러면 이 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약간 사선으로 움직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푸쉬업을 할 때는 내려갈 때는 몸이 약간 앞쪽으로 내려가고 올라올 때는 살짝 뒤쪽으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고, 팔의 각도는 수평과 이 수직의 사이 약 45도 정도로 해주시는 게 어깨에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저처럼 이렇게 사선으로 벌어지는데 이때 손의 모양과 푸쉬업 바를 잡은 손의 모양은 똑같이 팔꿈치와 사선이 돼야 됩니다. 손바닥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두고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면 손목은 꺾이게 돼서 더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만드신 상태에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한번 제가 직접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넓이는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그리고 이 손잡이도 약간 45도 사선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저처럼 무릎을 대시고 기본 자세는 이 푸쉬업 바 위에 내 어깨가 수직으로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뒤에서 시작한다거나 너무 앞에서 시작하시는 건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가 플랭크를 하듯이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이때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하실 겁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거나 허리를 너무 꺾거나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 자세가 되면 몸이 약간 앞쪽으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세요. 그래서 이때 내려갔을 때 주먹 옆에 젖꼭지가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올라왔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날개뼈가 벌어지게 다시 마시고 그대로 내쉬면서 그대로 쭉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셋. 이때 중요한 건 머리부터 무릎까지 막대기처럼 움직이셔야 돼요. 그대로 올라오고, 잘 못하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뒤로 빠지거든요. 이렇게 되지 않게 막대기처럼 통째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나는 너무 쉽다 하신 분들은 똑같아요. 무릎을 떼시고 머리부터 발까지 일직선으로 만든 상태에서 살짝 앞쪽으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내쉬면서 올라오고 쭉, 다시 마시면서 내려가고 올라오면서 내쉬고 쭉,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쭉. 와, 저 지금 이만큼 시범 보였는데도 여기 지금 가슴에 펌핑이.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가슴보다 팔이 더 아프다, 이런 분들은 아직 가슴을 잘 못 쓰셔서 그래요. 그런 분들은 일단 첫 번째로 맨몸으로 먼저 힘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반대손으로 가슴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늘렸다가 밀었을 때 날개뼈까지 약간 벌어지게 쭉 밀어주세요. 그럼 힘이 잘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맨몸으로 자주 연습을 하게 되면 이 가슴 근육이 깨어나면서 운동할 때 더 잘 쓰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잘못된 자세를 푸쉬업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항상 세팅 자세가 중요해요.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고 날개뼈는 살짝 밀어내서 옆에서 봤을 때 내 척추가 약간의 S라인을 유지해야 돼요. 잘못된 자세는 너무 이렇게 밀었거나 아니면 날개뼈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가 아니라 날개뼈를 밀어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슴에 힘이 들어와요. 자, 지금까지 기본적인 팔굽혀펴기에 대해 알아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의 각도는 계속 45도를 유지하고 가슴 바깥쪽을 주고 싶으시면 45도인 채로 넓게, 그리고 가슴 안쪽을 하시고 싶으시면 45도인 채로 좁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팔꿈치를 너무 붙이게 되면은 가슴보다는 삼두가 더 많이 쓰이세요. 그러니까 팔꿈치는 벌어진 채로 하셔야지 가슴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윗가슴을 주시려면 45도인 채로 다리가 더 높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이렇게 윗가슴이 됩니다. 반대로 아랫가슴을 주고 싶으시면 다리가 아래에 있고 상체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팔은 또 45도로 만들고 똑같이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 손의 각도는 다 동일하고요. 날개뼈를 밀어내고 밀었을 때는 팔이 수평, 늘렸을 때는 손이 젖꼭지 옆, 이거는 다 동일합니다. 거기서 상체가 더 올라가서 하냐, 하체가 더 올라가냐, 손의 넓이가 넓고 좁냐의 차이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이 팔굽혀펴기를 할 때 가슴에 자극이 안 오고, 그리고 오히려 어깨의 통증 또는 손목의 통증을 겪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을 하지 않고 그냥 주구장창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제대로 되지 않은 자세로 100개 하는 것보다 제대로 된 자세로 50개를 하는 게 훨씬 더 가슴을 크게 만들어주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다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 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내 몸 상태에 맞게 운동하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따뜻한 댓글까지 부탁드려요.